리스가 뭐야? 뭐 여기저기 검색해봐도 영상만 X하게 길고 내가 들어봐도 뭔 소린지 하나도 모르겠어. 안녕하세요. 신차 읽어주는 남자 신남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지만 아직까지 대충은 알겠는데 정확하게 어떤 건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리스는 도대체 무엇인지 쉽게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자, 먼저 리스의 사전적 의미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사가 사용료를 받고 일정 기간 어떤 물건을 임대하는 것을 말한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리스사 명의로 자동차를 구매해서 리스료를 받고 임대를 해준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리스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운용리스와 금융리스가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리스는 운용리스고요. 운용리스는 잔존가치, 즉 만기 시 인수 금액을 남겨두고 저렴하게 이용하시다가 계약기간 만료 시에 반납을 하거나 아니면 만기 시 인수 금액을 지불하고 인수하시는 형태입니다. 금융리스는 할부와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주로 명의만 리스사 명의로 하실 분들만 이용하시기 때문에 본인 명의도 상관없으신 분들은 할부를 이용하시는 게 더 낫습니다. 금융리스의 금리가 할부 금리보다 좀 더 높기 때문이죠. 그럼 왜 리스를 이용할까요? 보통 리스는 수입차를 타시는 분들이 많이 이용하시는데요. 수입차의 경우 무상 보증 기간이 끝나면 중고차 감가가 심해지기 때문에 잔존 가치를 보장받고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가까운 예로 BMW사의 D 모델이 화재가 나서 한동안 이슈가 됐었는데요. 이때 해당 모델이 중고차 시장에서 감가가 심했었습니다. 현금 할부로 구매하신 분들은 손해를 많이 보셨던 반면에 리스나 장기 렌트로 이용하셨던 분들은 반납하면 그만이니까 손해를 본 건 캐피탈이었죠. 물론 이런 일들이 자주 일어나지는 않지만 어쨌든 월 납입금을 저렴하게 내고 타다가 인수할지 반납할지를 계약 만료 시에 선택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리스는 누가 이용할까요? 가끔 리스는 사업자만 이용 가능한 걸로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요. 재직자나 사업자 누구나 이용 가능하고요. 거의 대부분의 리스사에서는 재직자나 사업자 간의 리스료 차이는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리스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실제로 리스 견적을 보면서 견적 비교 시 주의해야 할 사항과 용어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신차 읽어주는 남자 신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